Mic check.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인턴을 이제 디앤티도트에서 단기간 하게 됐는데 한 3년, 4년 이제 패션 쪽에서 일하다가 쉬었는데 또 다시 와서 해보니까 되게 새롭더라고요. 환경도 달라지고 물론 다른 브랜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또 공백 기간도 있었으니까. 근데 예전에 그때는 20살 초반대였는데 지금 후반대 와서 또 그리고 실제로 쇼를 같이 하는 브랜드에서 이렇게 일을 해보니까 되게 신선했어요.
Let the rest know who did that. Metal fist terrorists claim responsibility. Broken household name usually set in hostility.
지금 여기 있는 것만 패킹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What is MF, silly?
아니면 다 붙여놔야 돼요?
I like to take meds to the end for 2 million.
다 붙여놔야 돼. 이거 지금 다 뽑은 거거든.
That's the audio daily double.
상관없어.
Rappers need to fall off just to save me the trouble. Yo, watch your own back, came in and go out alone, black.
약간 용기를
Stay in the zone, turn H2O to cognac. On doomsday, ever since the womb till I'm back where my brother went, that's what my tumor say. Right above my government Dumale, either unmarked or engraved, hey, who's to say? I wrote this one in BCDC O section. If you don't believe me, go get bagged and checked in.
이걸 베이스로 보면서 맞나 하고 붙이면 돼.
Son number 17, I'm under the top bunk. I say this not to be mean, was bad luck a pop chunk.
하나씩 까가지고 하면 되나요?
Pop the trunk on C-Cypher
그렇지. 근데 미리 근데 까져 있는 거 먼저 내가 이렇게 미리 까놓은 거 몇 개 있거든?
여기 있는 거 다. 네.
이런 애들 먼저 붙이는 게 네가 더 편할 거야.
알겠습니다.
잘못 뽑았네. 아니, 뭐 다 잘못 뽑았네.
알겠습니다.
야, 혼내줘. 이거, 아, 증거물 가져가. 증거물 가져가. 증거물 가져가. 이걸 보고 잘못 뽑았대요 라고 얘기해.
네. 혼내주고 오겠습니다.
왜요?
뭐 잘못 나왔다는데?
뭐지? 이게 몇 번이냐? 2지?
예, 2, 1, 2번.
002. 일단 요거 요렇게 갖고 해봐봐.
알겠습니다.
Some MFers don't like how Sally walk. I tell y'all fools is hella cool, her ladies from Cali talk. Never let it interfere with the Yeti ghetto slang. Nicknames off nipple and tip of nipples metal fang. Known amongst hoes for the bang bang. Known amongst foes for flow without no talking orangutans. Only gin and tang. Guzzle out a rusty tin can. Me and this mic is like yin and yang. Clang, crime don't pay. Listen, you
원래 제가 자세히는 원래는 몰랐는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디앤티도트가 한국에서 판매를 안 하다가 이제 시작했는데 이제 외수라고 하나? 그 수출을 되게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 쌌던 박스들이 수출하는 거, 그 인보이스 받아가지고 이제 오더 받은 것들 체크해서 이제 검품하고 보내고 그 패킹하는 거 그 작업 오늘 했습니다.
이거 두 개랑 다, 잠깐만 다 가져가 버려.
원래 이렇습니다.
9시 취침가.
남자는 절대 9시에 자지 않죠. 9시에 들어가지도 못할 것 같아요.
못 들어가서 못 자는 거 아니야?
좀 다양한 걸 많이 하고 있는데 우선은 조금 이따 첫 번째로 든 생각이 저도 이제 일러스트라던가 이제 포토샵 그런 어도비 프로그램을 좀 배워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다시 원래 예전에 일할 때도 저는 이제 그래픽이나 컴퓨터 작업보다는 이제 실무, 뭐 재고 관리라던가 아니면 패턴, 뭐 생산 쪽 이런 쪽을 주로 맡았는데 보니까 멋있기도 하고 제가 그걸 한다면은 이제 앞으로 제가 무얼 하든지 꼭 패션 쪽이 아니더라도 이게 다양한 분야에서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어떻게 <laughs> 이 생각을 유지할 수 있게 노력해봐야죠. 이거는 근데 진짜 확실한 거는 제가 어떻게 보면 모델을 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도 예전에 디자인실에서 일했을 때 저도 이제 디자이너로서 백에 들어갔었어요. 그러니까 뭐 직원이지만 근데 그때 항상 든 생각들이 저도 옷을 좋아했고 모델들 쓰는 게 되게 멋있는 거예요. 뭐 제가 이제 디자인을 참여한 그런 옷들이. 근데 항상 보면서 아, 내가 하면 더 멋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 항상 했었어요. 근데 어찌됐건 이제 디자이너가 아닌 모델로서 섰지만 근데 그건 이제 디자인에 참여한 그 옷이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일을 하고 디자인으로 참여를 한다면은 그 옷을 입고 쇼까지 한다면은 그러면 그때 어릴 적 생각했던 어떻게 보면 목표 혹은 꿈이 이뤄지는 거라서 되게 뿌듯하고 뜻깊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인터뷰도 끝났고 퇴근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